자, 그리고 이제는 테이블을 설치할게요. 캠핑 의자도 샀어요. 이것은 상도 가구라는 데서 샀는데 내 돈 내산이에요. <laughs> 내 돈 주고 내가 결제해서 내가 열심히 찾아서 결제한 거. 자, 엄청 예쁩니다. 사실 너무 흔한 거지만. <clears throat> 자, 도와줄까? 갬성 갬성. 너무 예쁠 것 같아. 오. 6시 우리 벌금 맞는 거 아니겠지?
괜찮을 것 같아.
너무 예쁘다. 끝이에요. 이거 보세요. 완전 간단하죠? 완전 간단. 근데 이거 집에서 펼쳤을 땐 좀 커 보였는데 밖에 나오니까 아니네.
또 막상 밖에 나니까 아니네.
이 쓰레기는 바로바로 줍고. 자, 오늘 먹을 식량들. 안돼. 자, 의자도 완전 예쁘다고요. 잠시만. 이것도 감성 있게 사진을 찍어줘야 되거든요. 너무 말 많나? <laughs> 얼굴 안 나오면 말 많이 할 수 있다.
아, 더 죽겠다.
이거 다 설치를 했고요. 자, 이제 감성스럽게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. 좋다. 여기가 어디냐면 말했나? 아까? 여기는 일광입니다. 아닌데? 기장인. 몰라. 여튼 그러면 예쁘게 세팅을 해볼게요. 쟤 또 담배 피네. 그러면 잠시만요.
아니, 오기 전에 트레이더스 마트에 가서 <laughs> 과자를 샀는데 솔직히 난 진짜 빵이 너무너무 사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민재가 빵을 못 사게 해서 과자를 샀는데 이걸 샀어요. 조금 예쁘게 생겼죠? 그런데 초코 헤이즐넛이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? 그런데 너무 맛이 없어요. 이거 로아커 같을 줄 알고 샀는데 10,980원인가? 가지고 샀는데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완전 대실패. 그래도 저기 베이크랑 피자를 사서 저걸 먹어야지.
진짜 감성이다.
왜?
감성이 감성.
헉, 저기 지금 배가 들어왔는데 너무 갬성이래요. 잘 모르겠지만. 어때요, 민재씨?
아, 너무 힐링되고 좋네 진짜.
좋네요. 근데 햇빛이 너무 뜨겁다.
<laughs> 저희가 햇빛 있는 쪽 있어.
햇빛이. 그러면 이제 저거 먹어봐도 될까요? 그러면 이거는 혼날지도 모르니까 좀 치워놓자. <laughs> 혹시 우리 잡으러 오면 어떡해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너무 식어서 자기가 싫어할 것 같아. 먹어봐.
여러분, 저 다이어트 하려고 해요. 살 너무 많이 쪘어. 일상의 다이어트. 다이어트.
너무 식었지? 근데 나 지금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지 않아? 문제가 캠핑에는 커피와 토스트라고 해서 딴 걸 못 사게 하네요. 치킨 맛있다, 치킨.
쉬어가지고 맛이 없네.
응, 너무 식었다. 근데 너무 탈 것 같아.
<laughs> 좀 덥네.
안 돼, 하지 마. 주지 마.
혼자서
안 돼. 피자도 먹어봐야지.
숭배해진 거다, 이제.
오늘 안 먹어?
아, 나 지금 너무 너무 좋다 지금.
그럼 내가 먹어야지.
여러분, 근데 아직은 좀 캠핑할 날씨는 아닙니다. 지금 많이 더워.
아니야, 캠핑은 여름에 하는 건데 우리가 더위를 많이 타서. <gasps> 진짜 맛있어.
피자 맛있었다 저번에.
응.
캠핑 처음부터 끝까지 올 건니가 지출. 피자 먹어야 한다. 피자 맛있네.
응.
정재 좀 보여야
응, 근데
먹는 거 집중하자고 밥이 해가지고 봐라.
그럼 먹어야지. 맛 없는데. 너무 좋다, 근데.
자기 토요일날 뭐해?
뭐 없는데.
<laughs>
왜?
1박 2일 캠핑 갈래? 옥계 갈래? 옥계 계곡 갈래?
응?
계곡 갈래?
응?
옥계 계곡이라고 있는데 옥계
오케이?
옥계 영덕 쪽 영덕인데 많이 멀기야.
오케이. 응.
2시간 걸리나?
가자, 가자. 캠핑 가기로 했어요, 또. <laughs> 잠은 못 자는데?
<laughs>
아니. 차에 잘 수가 없잖아.
차에서 자면 되지.
가능하겠나?
자면 되지 왜? 선풍기 켜놓고 선풍기 있잖아.
선풍기 어디 있는데? 얘가 이렇게 깝깝해요.
고마워 자기야. 자기 덕에 힐링한다.
거기 아저씨 뭐 치고 있던데? 아니, 민재가 몇 주, 1주? 2주 전에 교촌치킨 먹다가 이를 부숴 먹어가지고
자기는 어떻게 했어?
멀쩡한데 이 먹겼어.
어 그래?
어. 옆에 먹겼어. 근데 양치하면 빠질 것 같아. 이제 글로 씹지 마.
아, 미치겠네.
그래서 이를 부숴 먹어가지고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다행히 다른 치과 가니까 임플란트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오늘 떼우고 왔는데 씹지 말랬는데 씹었어요.
근데 저녁에 여기 전구 달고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?
근데 촌이 무서운 게 깜깜하디.
응. 그러니까 더 예쁘겠다.
아니, 근데 우리 집 전구가 없잖아.
<laughs> 전구 사야지. <laughs> 전구 사서 다음에 제대로 찍어야지. 다시 한번 얘기해줘. 겨드랑이 지켜줄게.
장비를 이렇게 챙겨서 가방 한 적이 없는데 진짜 좋네요. 그래서 삶의 질이 높아야지 행복 지수가 올라가는 거야.
응?
돈 많이 벌어야 돼.
그래, 돈이 많아야 돼.
건니처럼 돈 많이 벌어야 돼.
난 돈 못 벌어. 너무너무 좋네요. 여기 보세요.
여러분들도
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.
인생에 저 비춰봐. 인생에 이렇게 빨간 등대가 하나씩 나올 겁니다.
뭐를?
그때를 기다립시다, 다.
우린 언제 나오련지.
저는 지금 제 옆에 등대가 있네요. 저의 방향을 잃은 인생의 환한 불빛을 비춰주는 건니란 등대.
계속해줘.
빨간 등대. 지금 온몸 다 까르펴가지고 지금 간지러워 죽겠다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캠핑을 즐기고
근데 이거 보면 내 바다 갔다 온 적이.
여기 옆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완전 좋아. 그리고 여기 등대로 한번 걸어보려고 가는 중입니다. 나 말 잘하지?
말 잘한다.
민지가 좀 들어줄래?
이제 자기가 하면 되겠네.
싫다. 아이고. 저기 카페도 예쁘네.
여기 아주 사우스 브리즈번님. <laughs> 갯강구 봐라. 여러분들 구독자 100만 명 되면 갯강구 먹방 하겠습니다.
걔가 100명, 무슨 100명도 안 되는.
<laughs> 100만 명 하면 이제 갯강구 먹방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100명도 안 되는
눌러봐요. 징그럽게 생겼지.
갯강구를 보여드릴게요.
아니, 안 보일 거야, 아마. 바다의 청소. 역시 일제.
왜?
카메라 좋네.
아, 여기서 더 이상 안 된다. 되네, 되네. <gasps> 헉, 된다, 된다. 대박.
와, 진짜 화질 좋은 것 같다. 더 되나?
이거 끝.
와, 대박이다.
대박.
어떻게 이까지 줌이 되냐?
징그러. 뭐가 보이지? <laughs> 왜?
깔따구 좋은데, 저기.
깔따구 여기까지 올라와?
저기 앉아있지 마세요.
앉아있진 않았는데.
아, 계속 감사하지 마.
<laughs> 고양이 왜 이렇게 무섭게 와?
말뚝 하지 마세요. 여러분, 바다는 저희 안식처 아니겠습니까? 제 바다는.
안식처는 무슨? 왜? 하지마! 하지마! 뭔데? 아, 놀래라. 좋다. 저기 앉아있으니까 모기가 너무 많이 물어가지고 일어나서 여기로 왔어요. <laughs> 민재! 뭐해? 안녕. 가나.
가자, 이제.
갑니다. 안녕.
자기 더 있을 거 아니잖아.
맞다.
자기 근데 혼자만 잘하네? 자기 혼자 해라, 이제.
아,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라.
너 없어도 될 것 같은데.
우리 이제 어디 갈 거예요? 왜? 하지마. 하지마. 얘 겁쟁이라 가지고. 아, 진짜. 왜. 개똥. 호들갑 민재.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에는
다음에는 계곡 가자.
계곡 캠핑을 할게요. 안녕. 바이바이.
또 딴 데 없나, 저기?
바이바이.
또 딴 데 없나?